안녕하세요, 오사카맨입니다. 오리히로의 곤약젤리 파우치형 육 종을 준비했어요. 먼저 제로 칼로리인 사과와 거북 맛인데요. 식단관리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라도 영 칼로리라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다음은 저칼로리의 곤약젤리 파우치 사 종인데요. 먼저 청포도 맛으로 백삼십 그램의 곤약젤리가 담겨져 있으며 사십육 칼로리로 저칼로리를 자랑해요. 오리히로 곤약젤리는 예전부터 여행 필수 쇼핑리스트와 일본 직구 베스트셀러에서 빠질 수 없는 제품인데요. 파우치형은 보다 많은 양을 한 번에 먹을 수 있으면서도 칼로리가 매우 낮아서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그 중에서도 복숭아 맛은 최고 인기 맛 중 하나예요. 복숭아, 포도, 사과 모두 사십칠 칼로리로 비슷해요. 파우치형이기 보-, 때문에 보다 탱글한 식감을 느낄 수 있어서 얼른 시식해서 맛보고 싶어요. 사과맛 곤약 젤리도 인기가 많은 맛이에요. 저칼로리 곤약 젤리 파우치부터 시식해 볼게요. 곤약 분말을 배합해서 낮은 칼로리의 젤리예요. 탱글탱글한 식감이 살아있어 더욱 맛있어요. 오리히로 곤약 젤리는 곤약으로 유명한 지역인 군마현의 곤약가루를 사용한 진짜 곤약 젤리예요. 파우치의 뚜껑을 열면 달콤한 냄새가 가장 먼저 퍼져요. 젤리가 뭉쳐서 벽에 붙어서 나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약간의 과즙과 함께 들어있으니 먹을 때 주의해주세요. 청포도의 달콤한 맛이 잘 느껴지는 젤리 맛이에요. 다음은 복숭아 맛을 먹어볼 텐데요. 파우치형은 한번 개봉하면 되도록 빨리 드시는 것이 좋아요. 우리가 흔히 먹은 복숭아 곤약 젤리 맛과 유사한데 파우치형이 좀 더 탱글하게 씹히는 맛이 좋았어요. 아무래도 양이 많다 보니 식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포도 맛을 시식해 볼 텐데요. 포도는 다른 젤리와 다르게 살짝 보랏빛이 도는 젤리의 색상이 달라서 눈에 띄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사과맛 젤리를 먹어볼게요. 곤약 젤리 파우치형은 차갑게 먹으면 더 맛있는데요. 오히려 얼리면 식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젤리 본연의 맛을 즐기고 싶다면 시원하게 냉장 보관 뒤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지막 사과 젤리도 사과의 향이 느껴지면서 달달한 사과 젤리의 맛이 좋았어요. 네 가지 맛 모두 꼭 맛보시길 추천드려요.
다음 남은 두 가지의 제로칼로리 파우치형인데요. 맛도 더한 고급형 파우치에 영 칼로리로 다이어트 때문에 저칼로리 곤약도 신경 쓰이신다면 제로칼로리로 맛과 칼로리 모두 챙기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사과 맛을 먹어보니 저칼로리와 큰 맛의 차이가 없었어요. 향도 달콤한 젤리와 과즙 냄새가 올라오고 외형적인 부분도 비슷해서 구별하기가 어렵네요. 다음은 거봉맛 파우치를 먹어볼게요. 저칼로리 포도맛과 다르게 제로칼로리 거봉맛은 색이 좀 더 보라색에 가까웠는데요. 맛이 살짝 다른 느낌으로 향이 더 깊은 느낌이에요. 포도의 달달한 맛있는 맛을 모은 듯한 젤리 맛이에요. 저번에 만들었던 한천 젤리가 생각나네요. 오늘 리뷰한 육 종의 오리히로 곤약 젤리는 제로칼로리와 저칼로리 제품으로 다이어트 때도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 오사카맨 오셔서 구경해보세요. 다음 리뷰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